눈이 내려, 눈이, 눈이 쌓여있어요. <laughs> 멋지네요. 아이슬란드 일주하고. 와, 바람 봐, 날아갈 것 같아. 지금 밖에 바람이 엄청 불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람이 세서 실내에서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어, 오늘 현재 제가 위치가 여기고요. 오늘 여길 따라서 쭉 내려와서 링로 따라서 여기까지 갑니다. 그리고 레이캬비크가 여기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가고 아마 내일쯤 레이캬비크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는 한 백오 킬로미터 되고요. 다행히 바람이 밑으로 불어주고 있어가지고 순풍을 타고 쑥쑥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금 시각 여덟 시 아이슬란드 투어 십팔 일차 출발했습니다. 어, 오늘 아침 새벽 기온이 이 도였고요. 지금 현재 기온은 삼 도입니다. 어, 아주 쌀쌀합니다. 근데 오늘은 방한을 확실히 하고 출발했습니다. 어, 여기서 한 십오 킬로미터 떨어진데 주유소 마트가 있는 것 같아서 일단 거길 찍고 갑니다. 점심때 먹을 게 없어서 뭐 이렇게 순풍만 받고 가면은 백 킬로미터도 되게 쉽게 갈 수 있거든요. 와, 아이슬란드 투어가 이제 이틀 정도밖에 안 남았네요. 아, 일단 저 위에 메인도로 올라가야 이제 순풍을 제대로 탈 것 같습니다. 유, 출발! 아, 좋습니다. 지금 바람 타고 쭉쭉 날아가자. 이 도, 현재 기온 이 도. 이 도입니다. 엄청 좋은데요? 라떼 한잔하고 크로와상하고 이렇게 빵 두 개에서 만 천 원입니다. 뭐 이렇게 많이 안 비싸죠? 이제 팔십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십오 킬로미터를 금방 왔네.
삼, 이십칠 분 오십삼 초.
진짜 어제도 말했는데 자전거 여행하면 항상 배고픕니다.
팔십팔 킬로미터밖에 안 남아서 좀 쉬다가 가려고. 아, 어제 진짜 바람 때문에 잠을 거의 못 잤습니다. 텐트가 너무 흔들려서. <laughs> 다시 출발. 어, 무려 오십 분이나 쉬었네요. 지금 바람 부는 거 보세요. 깃발. 자, 이제 팔십팔 킬로미터 달려볼게요. 아홉 시 오십 분입니다. 뭐 여유 있네요. 여유 있어. 아이슬란드를 일주하다 보니까 이 서쪽에 좀 사람들 살기가 좋은 지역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서쪽에 수도도 있고. 자, 팔십칠 킬로미터 남았는데 팔십육 킬로미터 직진이라고, 직진하라고 그러네요. 그냥 내비 볼 필요가 없어. 지도 보니까 지금부터 한 오십, 육십 킬로미터 아무것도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아, 뒤에서 바람 불어주니까 쭉쭉 나가고 있습니다. 아, 며칠 만에 이렇게 뒷바람을 맞으면서 편하게 가냐. 이게 순풍이라도 업힐 오르막은 빡세네요. <laughs> 끌바죠. 아, 뒤에서 바람이 불어줘도 끌바를 하네요. 지쳤나? 아, 오르막이 엄청 길어. 으. 아, 지금 옆에서 바람이 엄청 불고 있습니다. 와, 그 구름 위를 달리는 것 같아요. 좀 올라왔더니. 아, 덥네요 이제. 휴. 지쳤나봐요. 뒤에서 바람이 불어줘도 힘들어. 지쳤어, 지쳤어. 손은 시려워. 몸은 더운데. 지금이 이천이십사 년, 지금으로부터 딱 십 년 전 이천십사 년도에 제가 처음으로 자전거로 국토종주를 했었는데, 서울에서 부산까지 그때 삼 박 사 일에 갔는데, 그때는 그냥 일반 엠티비로 갔습니다. 벌써 십 년 전이네요. 지금 계속 위로 올라왔는데 구름 속으로 온 것 같은데요. 이건 안개가 아니라 구름이야, 구름. 와, 구름 위를 달리는 기분입니다.
여기 올라오니까 갑자기 엄청 추워졌어요. 손이 너무 시려워. 어, 손이 얼 것 같아. 와, 와, 우, 진짜 제대로 모험하는 것 같다. 와, 와, 이거 분위기 장난 아니네 진짜. 눈이 내려, 눈이, 눈이 쌓여있어. <laughs> 와, 손이 완전히 얼었어요. 아, 감각이 없어 손에. 이 동상 걸리는 거 아니야? 구월 달에? 아, 나 이런. 아, 이제 눈발이 날리네요. 아, 근데 이거 딴 건 모르겠고 손가락, 손가락이 너무 시린데 이거. 와, 어디 쉴 데 없나? 와, 눈 많이 온다. 미치겠네. 와, 지금 이십 킬로미터 폭풍의 질주를 했습니다. 아, 근데 손가락이 감각이 없어요. 구월 초인데 아이슬란드 장난 아닙니다. 해가 나왔네요. 해가 비치니까 좀 따뜻해졌네요. 아, 휴게소 안 나오나? 어, 손 좀 녹이고 싶다. 아, 하늘이 정말 이쁘네요. 춥고 힘들었지만 멋지네요. 멋지다. 서쪽 끝에서 이제 남쪽으로 내려가니까 지형이 이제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지형 같아요. 나무도 많고. 그동안 맞바람으로 고생했다고 이렇게 또 뒷바람을 주네요. 순풍. 지금 시간이 한 시 반. 제가 휴게소에서 아홉 시 반에 출발했는데 네 시간 동안 한 번도 안 쉬었습니다. 쉴 곳도 없고 아까 말한 것처럼 와, 앞에 길 봐. 길이 쫙. 어, 드디어 휴게소가 나왔습니다. 칠십 킬로미터 만에 휴게소 나왔습니다. 칠십 킬로미터 만에.
지금 현재 팔십오 킬로미터. 아, 제가 십오 킬로미터에서 쉬-, 쉬고 지금 팔십오 킬로미터까지 한 방에 핫도그를 두 개 시켰습니다. 핫도그가 하나에 한 사천 원? 지금 시간이 두 시인데 제가 원래 찍은 목적지까지는 십구 킬로미터 남았거든요. 근데 지금 레이키아비크까지도 구십삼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어요. 이왕 여기까지 온 거 레이키아비크까지 가, 가, 가고 싶네요. 레이키아비크 가서 한 이, 삼 일 쉬다가 여행을 끝나게 끝내고 싶습니다. 일단 한번 가는 데까지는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시 출발! 두 시 이십 분에 출발. 아, 레이키아비크가 얼마 안 남았다는 게 참 뭐랄까 뿌듯하네요. 십팔 킬로미터 가면은 오늘의 목적지인데 일단 오늘의 목적지까지 한번 가본 다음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드디어 오늘도 백 킬로미터 돌파했습니다. 방금. 와, 백 킬로미터가 이렇게 편하게 오다니. 백 킬로미터 두 번 쉬고 왔네요. <laughs> 이게 바람으로 힘든 날도 있지만 이렇게 바람으로 또 좋은 날도 있네요. 자, 바람의 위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도착! 캠핑장은 여기입니다.
사십오 초.
뭐 이렇게 횡해 이거. 이 캠핑장이 저, 평점도 별로고 별론데요. 지금 시각이 세 시 십 분인데 여기서 레이키아비크까지 지금 칠십사 킬로미터입니다. 그냥 레이키아비크까지 갈까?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뭐 세 시밖에 안 됐는데. 그리고 지금 오늘 바람이 너무 좋아가지고 별로 힘도 안 듭니다. 이 바람을 이용해서 레이키아비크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여기까지 왔는데 뭐. 아, 이제 텐트 좀 그만 치자. 아, 십팔 일 차인데 열여섯 번을 텐트를 쳤네요. 하루 게스트하우스 가고. 바다를 건너는 것 같은데요? 와, 바람이 측면에서 보니까 막 휘청휘청 되네. 바다 위입니다, 여기 바다 위. 와, 현재 기온 오 도입니다, 오 도. 와, 산 멋있다.
아직 레이캬비크에 간 건 아니지만 레이캬비크까지 오늘 간다는 생각만으로 가슴이 뭉클한데요. <laughs> 우, 뒷바람 쭉쭉 갑니다. 쭉쭉 가. 와, 평지인데 지금 삼십 킬로미터입니다. 페달도 안 구르고 있는데 도시 근처에 와서 그런지 지금 차 통행량이 엄청 많아졌습니다. 아, 무서워. 아, 이제 봄날은 갔네요. 지금 바람이 약간 좌측에서 부는데 저 앞에서 길이 좌측으로 갑니다. 살짝 맞바람 맞을 것 같은데요. 와, 씨. 측면풍. 와, 뭐야 이거. 오, 아, 뭐야, 첫날처럼 바람 때문에 자빠질 뻔했습니다. 오씨, 차들이 왜 이렇게 빨리 달려? 아, 이 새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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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나 씨. 와, 순간 돌풍. 아, 이거 못 가겠다, 이거 또. 아, 너무 위험하다, 씨. 아니, 나 혼자 이렇게 길 밖으로 자빠지면 되는데, 차 올 때 막, 아. 지금 백이십오 킬로미터 왔는데 오십 킬로미터 남았거든요. 아, 근데 너무 위험해서 아까 전에도 차가 거의 스치면서 지나가고 자빠질 뻔해가지고 생명의 위험을 느끼니까 차를 한번 잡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오십 킬로미터. 며칠 전에는 그냥 자전거 세워놓고 손 한번 딱 흔드니까 그냥 한 번에 잡히던데. <laughs> 딱 다섯 대 잡아보고 안 잡히면 다시 가겠습니다. 어, 춥다, 씨. 좀 세워줘. 방금 한 대가 섰는데 자리가 없다고 안 된대요. 와서 헤이! 아, 지금 이십 분째입니다. 큰일 났다. 어우, 추워.
아, 씨, 바람 더 불어. 차 온다. 태워주세요. 에이! 아, 씨. 어, thank you, thank you. 유튜브? Thank you. 와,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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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아, thank you very much.
You're welcome. Nice weather.
어, 어, cool. You, 아, 아이슬란드?
No, Poland.
폴란드. 와, 와, 그때도 스포티지 기아차만 태워주네요.
Poland, yeah.
어, thank you. What's your name?
Karol.
카론? 코리아.
Korea, okay.
Han.
Han.
유튜브 오케이?
Yeah, yeah.
야, 결국 잡히네요. 어, 처음하고 끝을 히치하이킹 하네요. 두 다리로만 완주했어야 되는데, 근데 완주보다도 더 중요한 게 안전이니까. 뭐 그리고 뭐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야 뭐. 오늘 백이십오 킬로미터나 탔고 마지막 오십 킬로미터니까 자전거를 일주하는 셈 치죠. 지금 이 앞에 해저 터널로 가는데 자전거는 어차피 못 가네요. 해저 터널로. 여기까지 왔으면 더 돌아가든지 차를 잡았어야 돼. 해저 터널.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아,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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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You're welcome. Hey, nice. Thank you so much.
Korea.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Have a good day.
네.
Bye.
기념품 하나 드렸으면 좋, 좋습니다. 너무 고마워서. 아까 전에 왜냐면 삼십 분 넘게 못 잡고 추워서 떨고 있는데 저 친구가 딱 세워줘서 와, 진짜 너무 고맙네요. 백칠십이 킬로미터. 제가 아까 백이십오 킬로미터에서 차를 잡았거든요. 그러니까 딱 사십칠 킬로미터 차 타고 왔네요. 사십칠 킬로미터 히치하이킹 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오늘 숙소를 예약을 했거든요. 오면서 호스텔? 아, 여기서 숙소까지는 육 킬로미터네요. 육 킬로미터. 와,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춥지? 와, 겁나 추운데요? 지금 시각 다섯 시 반이네요. 아, 뭐 어쨌든 아이슬란드 일주하고 레이캬비크까지 왔습니다. 이쯤이 제가 첫날 출발했던 곳입니다. 네. 어, 이건 것 같은데? 어, 이거 괜찮아요.
레이캬비크에서 제일 싼 숙소입니다. 일 박에 구만 원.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 이렇게 한 다섯 개 있고요. 도미토리. 여기 제 방입니다. 침대 하나. 레이캬비크 호스텔입니다. 아이슬란드 투어 십팔 일차 오늘도 무사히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아이슬란드 투어도 최종 완료했습니다. 일단 오늘 십팔 일차 총 라이딩 거리는 백삼십이 킬로미터 라이딩 했고요. 차로 한 사십칠 킬로미터 이동해서 총 이동 거리는 백칠십구 킬로미터 이동했습니다. 이렇게 십팔 일차를 마무리했고요. 아이슬란드 투어 일 주 대모험은 오늘로써 완료했습니다. 어, 힘든 아이슬란드 일주였습니다. 총 천사백 킬로미터 라이딩 했고요. 중간에 이제 차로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 그리고 하루 빼고 계속 캠핑만 해가지고 캠핑으로 거의 일주를 했네요. 그리고 이번 투어에서는 일본 친구들도 만나갖고 어, 좋은 추억을 쌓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역대 제 자전거 투어 중에서 가장 힘든 투어였지 않을까. 특히 그 바람과의 싸움. 어쨌든 힘들었기 때문에 그만큼 뜻깊은 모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아이슬란드 자전거 일주 누가 어떻냐고 물어보고 추천해 줄 거냐고 물어본다면 저는 추천하지 않겠습니다. 일단 너무 위험합니다. 왜냐면 계속 공도로 다녀야 되고 차랑 같이 다녀야 되기 때문에 조금만 집중력이 흐트러지면 차랑 사고 날 수 있는 위험성이 많기 때문에 제 영상으로 만족하, 만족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어쨌든 이렇게 긴 일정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이렇게 무사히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어, 저는 여기 레이캬비크에서 이, 삼 일 정도 쉬다가 이제 복귀할 예정이고요. 음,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호스텔 레스토랑에서 와인 한 잔 시켰습니다. 기념주.
How are you?